어느 나라이고 간에 생각 이상으로 좌파가 많다. 모든 자유국가에는 자유가 있는 그만큼 비례하여 반작용으로 좌파가 있다. 공산주의와 사회주의의 차이점? 없다. 똑같다. 구분하던데? 그건 귀하가 안 당해 봐서 몰라서 하는 소리다. 그럼 한번 살펴보자. 사회주의에는 철학적 사회주의와 공상적 사회주의와 과학적 사회주의가 있다. 철학적 사회주의는 빈자를 사회의 주체로 보고 모든 주민을 강제로 도덕적 성자의 빈자로 여겨 검약의 정신으로 몬다. 공상적 사회주의는 토마스 모어의 유토피아처럼 지식인 계층이 주민의 행복 도취를 위해 집단 노동과 집단 거주로 전 주민을 통제한다. 과학적 사회주의는 프롤레타리아트가 모든 주민의 주인이 되어 모든 것을 관리 통제하고 일정 지역 내에서 공산생활로 영위케 한다. 이런데 사회주의와 공산주의와 무슨 차이가 있겠는가? 참고로 일견 1991년 소련의 패망으로 공산주의는 완전 망했다고 하는데 절대 망한 것이 아니다. 천연두처럼 잠복하고 있다. 합리적 단순 좌파로 위장하여 대학에서도 학술 강의로 박사학위를 배출하는 등 버젓이 살아있다. 좌파에 안달하는 지적 자폐의 지식인들이 여기저기 무리로 있는 한 절대로 공산주의를 목표하는 좌파는 사라지지 않는다. 사회주의라는 용어 자체가 이미 공산주의를 지향 내포하고 있다. 이미 동유럽이나 동아시아에서 증명되었듯이 사회주의라는 용어는 공산주의로 가기 위한 임시적 방편의 전략 전술의 술수이다. 추구 방향이나 목적 내용은 당연하고 주민들의 생활상 질적으로도 전혀 차이가 없다. 직장 단위로, 거주 단위로, 직급 단위로 매주 매월 분기별 연초 및 연말 등의 자아비판대회에 예외 없이 참석을 해야 한다. 정치는 당연히 사라지고 하나의 계급, 일당 독재로 그냥 일만 하면서 배급량을 조절받는다. 주말엔 의무적으로 연극 등의 공연을 관람하고 관람 보고서를 제출, 의무적으로 웃고 의무적으로 박수치고 의무적으로 기뻐해야 한다. 그래서 그런지 희한하게도 자본주의 산하에서 찬란한 사회주의자로 행세하는 자 가운데 그 누구도 스스로 공산국가로 간 자는 단 한 명도 없다. 더 정확히 지적하면 좌파는 모조리 자폐증 환자들이다. 그러니 정상적인 대화가 안 된다.